안녕하십니까. 신속하고 정확한 KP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죽도동 쌍용사거리 부근의 원룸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포항 죽도동 쌍용사거리 부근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3층으로 된 원룸 건물입니다. 원룸 주변에는 다른 원룸이 많이 있습니다. 일반 상가도 조금 있고 앞쪽에는 빌라가 있습니다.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을 통하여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외부에 수도가 있습니다. 뒤쪽에 어느 정도 공간이 있으며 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화단이 있습니다. 뒤쪽 외벽입니다. 이 화단을 이용하여 주말 농장 텃밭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좌측에 있는 외벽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곳에 주차를 2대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주차를 2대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주차를 2대 할 수 있어 총 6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앞쪽에 조그마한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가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1층에는 미니투룸이 2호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벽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미니투룸 4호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는 원룸 2호와 주인 세대 1호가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현재 관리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누수 상태는 없으나 구매를 하셔서 방수공사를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대상물의 종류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북구 죽도동 쌍용사거리 부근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248제곱미터 75평입니다. 건축물 면적은 418제곱미터 126평입니다. 총 층수는 3층입니다. 방향은 주민세대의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6년 7월 6일입니다. 구성은 방 1개, 화장실 1개, 원룸 2호입니다. 미투는 방 1개, 거실 1개, 화장실 1개입니다. B2는 6호 있습니다. 주인세대 1호 있습니다. 주인세대 구성은 방 3개에 화장실 2개 있습니다. 주차는 총 6대 할 수 있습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료는 별도 사용료가 있습니다. 보증금 1,600만원의 월세 255만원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투자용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전체 방수는 11개이며 화장실 10개입니다. 주변에는 쌍용사거리가 있고 상대동 사무소가 있습니다. 학교는 세명고등학교, 항도중학교가 있습니다. 도로는 8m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4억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